포토타임은 왼쪽 한 번, 이 층 한 번, 가운데 한 번, 오른쪽 한 번 이렇게 할게요.
예.
왼쪽부터.
왼쪽.
네, 밝은 표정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이 층.
이 층.
이 층은 위대한 각하 영원히 할 때 어떤 그런, 그런, 그, 그, 어, 그, 그, 그런 표정 있잖아요. 그 벅차오르, 이렇게 가슴이 슬프지만 벅차오르는. 네. 이 층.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가운데 쪽은 처음에 맨과 우먼의 감정이 이입돼서 비지터가 방문하기 전에 그 행복했던 곧 올 그 특별한 날을 기념하기 위한 비지터는 전혀 공감할 수 없죠?
아, 잠깐만.
네, 갑니다. 가운데.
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laughs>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은 오늘 이 해공 행사 이후로 남은 미드나잇 앤틀러스가 모두 매진돼서 보너스가 입금된 거예요. 그 느낌으로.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이제 자유롭게 한번 쳐다보시고 하나만 딱 찍을게요. 여러분 많이 찍어주시고. 자, 마지막 사진.
자, 가운데.
네, 하나, 둘, 셋. 좋네요. 자, 이것으로 오늘 미드나잇 앤틀러스 해공전관 예스이십사와 함께한 해공전관 행사 그래이공 DAY 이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어, 오늘 관객분들도 너무 수고하셨고 스태프분들도 감사합니다. 우리 상호 배우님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예.
인사 한 말씀.
아, 네. 이제 어, 어느새 막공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 미드나잇. 아, 남은 이제 사월을 우리 보람차게 열심히 저희 같이 힘내서 다 같이 함께 달려보아요. 예. 예, 그리고 그동안 이제 날도 많이 풀렸는데 건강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배우분들 자유롭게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어, 그래이공데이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